원포인트. 네, 안녕하세요. 원포인트입니다. 오늘은 경찰 푸쉬업 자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. 요즘에 이거 시험 준비하시면서 자세 때문에 굉장히 고민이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. 이게 뭐 체력학원을 다니시는 분들은 선생님들에게 이제 지적을 받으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, 자기가 영상을 이렇게 스스로 찍어 보아가지고 아, 이거 내가 정자세가 아닌 것 같은데 그렇게 느끼셨는데 이게 잘 안 고쳐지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. 지금 당장이라도 꼭 자기 영상을 한번 찍어보세요. 그래서 제가 실제로 이렇게 지도하는 분들도 오셨, 오셨을 때는 자기가 이제 스스로 오십 개를 하시는 줄 아는데, 실제로 보면은 제가 봤을 때 파울 자세로 사오십 개 하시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거든요. 그래서 실제로 찍어보셔야지 이걸 객관적으로 알 수 있으니까요. 어, 파울 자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다른 영상들이 많이 올려놓았으니까 그걸 참고하시면 되는데, 보통 이제 제가 말했지만 허리가 이렇게 휘어져 있고 힘이 빠져 있고 코어를 안 잡고 하는 그런 푸시업을 하는데, 그러면 그거를 어떻게 왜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지 오늘 좀 다시 짚고 넘어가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푸시업을 하실 때 이게 몸이 일자로 왔다 갔다 거리셔야 되는데, 자, 정자세 여기서 자, 이런 느낌 딱 여러, 여러분들이 보셔도 별 문제가 없죠. 근데 이제 아, 옆에서 보거나 자기 스스로 봤을 때 문제가 있는 분들은 어떻게 푸시업이 되느냐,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대부분 가장 큰 문제들이 보통 이런 식이 많습니다. 자, 엉덩이는 안 왔다 갔다 거리고 이제 실제로 팔만 왔다 갔다 거리는 건데요. 이 현상이 왜 나타나느냐? 어, 결과적으로 이제 코어 힘 때문에 그러는 건데요. 숨을 너무 편하게 쉬려고 하시다 보니까 이게 코어가 안 잡히는 것도 있습니다. 어, 팔굽혀펴기를 하시는데 숨을 어떻게 쉬어야 될까요? 이거는 우리 체력을 키울 때 하는 거고, 우리는 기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실제로 일 분 동안 하시는 거 생각하면은 사실상 숨을 잘 못 쉬는데요. 배에다가 힘을 딱 주고 허리에다 힘을 주고 그리고 하셔야 되는데, 이게 공기를 빼고 최대한 안 힘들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여기가 이렇게 빠지는 건데, 이럴 때 정 안 고쳐진다 하시면은 숨을 참고 조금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서 차라리 숨을 좀 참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여기에다 힘을 주고 하시면은 좀 하나의 해결 방법이 되지 않을까. 물론 사실 배랑 허리에 힘을 주고 해라 라고 저도 당연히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것마저도 잘 안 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
그러면은 아예 아싸리 딱 멈췄다 생각하고 한 두세 개만 그런 식으로 해보시면은 어차피 숨을 쉬면서 해야 됩니다. 기록을 잴 때에는. 이제 아예 한 개도 내가 정자세가 안 나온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숨을 딱 참으시고 하나 두 개만 정확하게 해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. 근데 내가 만약에 여기다 힘 다 주고 숨 딱 멈추고 했는데 이거 안 되잖아요? 그럼 정자세로 지금 안 되고 계신 거라서 이거는 지금 팔굽을 잘못하고 계신 거니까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다시 연습을 좀 리마인드 하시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자, 푸쉬업 같은 경우에는 몇 개를 하느냐 중요하기도 하지만 이제 몇 개를 하는데 정자세로 몇 개를 하느냐, 그래서 몇 개를 인정받느냐, 이것이 시험장에서 더 중요하기 때문에 설, 어, 예를 들자면 오십 개를 하고 파울을 삼십 개 먹으신 A라는 분과 그리고 그냥 삼십 개를 하고 파울을 영 개 먹은 사람, 이렇게 B라는 사람이 있다면은 당연히 B라는 사람이 더 높은 점수를 얻어, 얻어가잖아요. 그래서 무조건 개수보다 꼭 정자세 이거를 유지하시는 것이 무조건 저는 유리하다고 생각하고요. 어, 그리고 실제로도 그것 때문에 피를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, 꼭 제가 아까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영상을 꼭 한번 체크해 보셔서 자기가 잘 모르겠다 하시면은 뭐 저한테 피드백을 받으셔도 되고, 다른 체육학원을 다니시는 분들은 체육학원 선생님들께 제 피드백을 받아보셔도 되고, 남들과 비교해 보시면서 그렇게 한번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고요. 이 영상 많이 도움이 되셔서 그래서 이제 어, 팔굽혀펴기 꼭 정자세로 파울 어, 논란 없이 여러분들 꼭 좋은 자세로 시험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체력 정보를 갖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원포인트!